한국인 90%가 아직도 잘못 알고 있는 건강 상식, 지금부터 바로잡아드립니다. 첫째, 물은 많이 마실수록 좋다. 아닙니다. 과한 수분 섭취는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어요. 둘째, 저녁 굶으면 살 빠진다. 오히려 대사 떨어지고 다음날 폭식 위험 커집니다. 셋째, 비타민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 지용성 비타민은 과하면 간에 무리 갑니다. 넷째, 식후 바로 양치하면 좋다. 산성 음식 먹은 직후엔 오히려 치아에 해로워요. 다섯째, 유기농은 무조건 건강하다. 성분표 안 보면 헛건강입니다. 여섯째, 단백질은 고기에서만? 두부, 콩도 훌륭한 단백질이에요. 마지막, 건강검진 정상이면 끝? 아니요. 증상 있으면 병원 꼭 가야 합니다. 잘못된 상식은 건강을 해칩니다. 지금부터라도 바로 잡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